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 이게 외국 게임이라서 이름을 잘 모르겠는데 오늘 한번 로켓 발사하는 그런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. 한번 로켓을 지금 만들어 볼게요. 아, 분화구 조, 다 좋은 거밖에 없네. 일단 센 거 쓸게요. 저 먼저 삼 단 로켓으로 만들게요. 오케이, 됐어. 인공위성. 나이스, 들어갔다. 그 다음에 이제 캡슐을 닫으면 나이스, 됐다. 이제 발사를 한번 해볼게요. 위에 있는 이 E N G I N E 버튼을 누르면 이게 점화가 되는데 한번 시작해볼게요. 잠깐 자막을 멈출게요. 와, 인공위성 처음 발사하네요. 가자! 엔진을 다 쓰면 일단 분리를 해야 됩니다. 이 다운로드 표시처럼 생긴 거. 점화! 또 페어링을 분리해야죠. 분리. 페어링 분리했고요. 이제 정상 궤도까지 진입시킵니다. 오, 불이 빨간색이야. 여기서 엔진을 쭉 써서 저는 보이저호, 보이저호에, 보이저호를 뛰어넘을 것입니다. 저는 가자! 이 단 엔진이 꽤 세네요. 아직도 안 달았어. 대박. 드디어 세 번의 실패 끝에 가는구나. 엔진 다 쓰면 인공위성 분리할게요. 곧 있으면 인공위성 분리합니다. 엔진, 이 단 엔진 거의 다 써가요. 다 썼다. 분리. 발사! 지금 지구랑 와, 엄청 멀리 떨어졌어. 나중에, 나중에 이제 불, 지금 가고 있거든요, 쭉? 가고 있는데 지금 이게 티가 안 나는 거예요. 지구가 저기 있습니다. 와우! 어, 지구가 사라졌어. 잘 날아가고 있고요. 잠깐 엔진을 꺼줄게요.
아직은 날아가는 힘이 희박하니까 조금만 날아갔다가 기다려줍니다. 삼 단 엔진 다시 점화할게요. 지구랑 지금 십칠만 킬로미터가 넘게 뛰어져 있거든요, 지금. 네, 좀 관전할게요. 네, 이제 삼 단 연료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. 발사, 발사 후 오, 일 분 오십 초 지났습니다. 네, 곧 있으면 단분리합니다. 삼, 이, 일! 오케이, 인공위성 분리 성공했습니다. 와우! 온, 와! 드디어 인공위성 발사 성공했다. 와! 이게 발사하는 게 엄청 어려운데. 아이고, 얼마나 떨어졌지, 지금? 와, 많이 떨어졌다. 이제 우주를 향해서 날아갑니다. 전 다시 집으로 돌아갈게요. 잘 날아가겠지? 가다가 죽는, 다, 가다가 터진다거나 그런 일은 없겠지요? 그렇다면 이번에도 다시 로켓을 만들어서 발사하겠습니다. 어? 이 단 로켓을 만들어 볼까요? 여기서 누리호 한번 만들어 보고 싶긴 한데, 지난주 목요일 다섯 시쯤에 발사한 로켓이 하나 있거든요. 그거 한번 발사시켜보고 싶습니다. 나중에 언젠가는. 네, 삼 단까지 올렸고요. 덮개 씌워준 다음에 인공위성 탑재물 넣고, 네, 이번에는 어, 아니 자동차가 있네. 이거는 나중에 한번 해볼게요. 이번에도 이 호를 발사할 것입니다. 그 다음에 페어링은 좀 큰 걸로. 오케이, 좋아. 자, 완료됐습니다. 이제 발사를 시도할 것입니다. 조금만 기다렸다 할게요. 멀리서 봅시다. 그리고 로켓 발사는 이번에. 자, 십 초면 발사, 십 초면 발사입니다. 삼, 이,
Start. Three, two, one, Zero. Liftoff. We have a liftoff.
예, 발사에 성공했습니다. 어, 지금 페어링 쪽에서 뭔가 문제가 발생한 건 아니고 일 단이 곧 있으면 점화, 정지됩니다. 발사 이십삼 초. 분리 준비 중. 분리 점화! 이게 정확한 속도가 안 되네. 자, 계속 엔진 해주고요. 네. 일 분 뒤에 페어링 분리하겠습니다. 사십팔 초, 오십 초, 이제 십 초 남았습니다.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페어링 분리! 또 엔진이 지금 바닥났네요. 그렇다면 또다시 바꿔주고 발사합니다. 최대 출력으로. 지구가 어디쯤이니? 어, 꽤 멀리 왔네. 살짝만 우회전할게요. 아이, 벌써 삼 단 엔진 다 써가네. 분리하고 발사! 마지막 단입니다. 드디어. 이제 인공위성, 인공위성을 실어다 줄 마지막 로켓이죠. 곧 있으면 쭉 날아갑니다. 인공위성 이 호 어디 있지 지금? 저 반대쪽으로, 왼쪽으로 날아갔습니다. 지금은 저는 위쪽으로 발, 발출하고 있고요. 발사한 지 삼십오, 일 분 삼십오 초 경과됐습니다. 와, 많이 날아갔다. 삼, 드디어 이제 인공위성 실어다주는 로켓과 마저 바닥에 나고 있는데요. 곧 있으면 분리하겠습니다.
됐습니다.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관성, 관성의 힘? 이게 관성의 힘이 작동할지 모르겠는데 일단 관성을 믿고 아직은 단을 분리하지 않겠습니다. 이제 좀 기다렸다가 그때 단을 분리할게요. 이제 단을 분리해도 될 것 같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분리 성공! 이쪽으로 가면 지구가 있나? 지구에서 엄청나게 멀리 날아왔는데요, 지금? 이야, 멀리 날아왔다. 지금 보시면 제가 방금 발사한 게 오십팔만 사천이백사 킬로미터, 사 점 육 킬로미터나 날아왔고요. 아까 처음으로 발사한 게 이십사만 칠천삼백칠십오 점 구 킬로그램, 아니, 구 킬로그램이래, 구 킬로미터를 날아갔습니다. 와, 이 게임 뭐지? 일단 집으로 돌아갈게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안녕.